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의 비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 질문을 가지고 이 말씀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천국이 무엇을 말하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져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비유와 관련된 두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네 가지 밭이 나오는데 그렇다면 이 네 가지 땅이나 이 네 가지 밭은 한 사람이 가진 마음을 비유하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한 밭은 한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길가고, 어떤 사람은 돌짝밭이고, 어떤 사람은 가시떨기고, 어떤 사람은 좋은 땅이라는 거지, 내가 그때그때 어느 때는 내가 가시밭이 됐다가 어느 때는 내가 돌짝밭이 됐다가 어느 때 설교를 들을 때는 내가 좋은 땅이 된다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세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이 우리가 헌금을 하면 하나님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키워주시겠다는 약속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는 우리가 헌금하고 우리가 희생하고 섬긴 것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글자 그대로 십구 절이죠. 천국 말씀입니다. 갈릴리에서 시작된 천국 복음이 어떻게 돼요? 예루살렘으로, 사마리아로, 유대로, 땅끝까지 전파되잖아요. 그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씀과 함께 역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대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좋은 땅으로 부름받았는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밭에 떨어지게 하셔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을 내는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여러분이 기대하고 늘 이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도 놀랍도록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